안녕하세요. 주모튜브 아나운서 맥컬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디펜딩 챔피언인 전북현대편입니다. 작년 챔피언은 이런 식으로 대우를 받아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작업해봤습니다. 그래요. 우승팀에 대한 갈망을 자극하기 위해 만들었어요. 아무튼 디자인 컨셉은 백제의 전사들입니다. 전북이 과거 백제의 영토였던 것에 착안하여 삼국시대 백제의 유물에서 영감을 받아 작업했습니다. 전북의 팀 컬러인 녹색은 보다 깊이 있고 무게감 있게 어두운 녹색으로 표현하였고, 과거 백제의 유물인 황금 갑옷, 즉 명관계의 황금색을 유니폼의 포인트 컬러로 담았습니다. 전북의 로고는 팔소매와 안감에 명관계와 같이 장식적인 형태로 들어갔습니다. 또 여기의 꽃 모양 역시 백제의 전통 문양입니다. 목 뒤에 이 황금링은 전북의 우승 반지를 상징합니다. 굿즈에도 전반적으로 금색, 짙은 녹색, 검정색으로 절제되게 표현하여 우승팀의 special edition다운 무게감과 고급스러움을 담고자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우산의 손잡이는 백제의 검인 귀면장식대도의 손잡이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여기까지 작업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아요가 귀찮다면 구독 눌러서 자주라도 봅시다. 다음 편은 토트넘 리뉴얼 편으로 찾아오겠습니다. Redesign 혹은 새롭게 만들어봤으면 하는 컨텐츠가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지금까지 맥컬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